오늘은 사 차 전직하는 방법과 썬콜 사 차 스킬 퀘스트에 대해서 알아보자. 먼저 사 차 전직 퀘스트는 엘라스 장로의 관저에 있는 삼 차 전직 교관을 통해서 백이십 레벨 이상부터 진행할 수 있는 사 차 전직 퀘스트를 받아주면 되며, 지급해준 전직 증명서를 미나르 숲 사냥골짜기에 있는 히든 포탈을 통해 사자의 숲에서 각 직업에 맞는 전직 교관에게 증명서를 전달해준다. 그 이후 영웅의 자질 퀘스트를 받으면 영웅의 펜타곤, 영웅의 별이 필요한데 만용과 그리프를 잡고 사십 퍼센트의 확률로 해당 아이템을 먹을 수 있으며, 만용은 푸른 켄타우로스의 영역 히든 포탈 만용의 숲, 그리프는 불과 어둠의 전장 히든 포탈 그리프의 숲에 존재하지만 에이치피도 너무 높고 경쟁도 있을 거라 많이 힘들 것이기 때문에 루디브리엄 에오스탑 사십사 층에 있는 엔피씨 미르겔에게 찾아가 천만 메소를 지불 후 비밀의 주문서를 구매해서 리프레로 돌아가서 해당 주문서를 엔피씨 촌장 타타모에게 지급을 해주게 된다면 주문서를 영웅의 펜타곤, 영웅의 별로 교환을 해주기 때문에 메이플랜드도 동일하게 해당 방식이 가능하게 출시를 한다면 웬만해서 천만 메소로 교환하는 것을 적극 추천하고, 그 이후 다시 사 차 전직 교관에게 돌아간다면 사 차 전직 완료가 된다. 문제는 사 차 전직은 이렇게 삼 차보다 훨씬 전직하기가 쉽지만 사 차부터는 스킬 북과 mastery book을 통해 스킬을 배울 수 있게 만들어야 하며, 먼저 썬콜 사 차 블리자드 스킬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엘라스 장로의 관저 로베이라에게 찾아가 로베이라의 책 퀘스트를 받아주고, 그 이후 아랫마을에 위치한 헬리오스탑 도서관 사서위즈에게 찾아가 사서위즈에게 맡겨놓은 책을 획득한 이후 엘리니아로 이동을 해서 마법 도서관에 있는 하인즈에게 찾아가면 샤모스에게 찾아가라고 하는데, 엘라스 장로의 관저 샤모스에게 찾아가면 또다시 하인즈에게 찾아가라고 하며, 그렇게 하인즈에게 찾아가면 또다시 샤모스에게 찾아가라고 하고, 샤모스에게 찾아가면 이제 로베이라와 대화를 진행하라면서 로베이라와 대화 후 샤모스에게 대화를 하면 블리자드 선행 퀘스트가 완료되며, 그 이후 샤모스에게 블리자드 퀘를 받으면 식어버린 늑대의 심장을 요구하는데, 해당 아이템은 라이칸스로프를 통해 영 점 오 퍼센트의 확률로 획득할 수 있으니 늑대의 영역 삼에서 라이칸스로프를 잡다 보면 획득할 수 있고, 그 이후 샤모스에게 전달해주면 블리자드 스킬을 획득할 수 있다. 그 다음 아이스데몬 스킬은 푸른 켄타우로스를 잡아 영 점 영오육 퍼센트 확률로 얼어붙은 얼음의 책을 획득하면 퀘스트가 활성화되며 그 이후 사제의 숲에 있는 그리토에게 고대의 빙석 퀘스트를 받아주고 엘리니아 하인즈에게 이동하면 엘라스 로베이라에게 가보라고 하며 엘라스 로베이라에게 전달하면 엘라스 설산관리자 제프를 찾아가라 하고 얼음골짜기 이에 있는 엔피씨 제프에게 찾아가면 엘라스 보겐에게 가라고 하며 보겐에게 도착하면 팬텀워치의 얼음 조각 서른 개, 오리알콘 두 개, 달의 돌 한 개, 필요한 재료를 모아 오리알콘 망치를 제작해준다. 그 이후 다시 제프에게 대화를 걸어 얼음 계곡으로 들어가 준 후 얼음 계곡 중앙에 있는 고대 빙석에게 대화를 걸어 오리알콘 망치를 사용해 획득한 고대 얼음가루를 사용하면 아이스 데몬 스킬을 배울 수 있다. 다음 이프리트 스킬은 선행패 아이스 데몬 스킬을 배우면 진행할 수 있고 엘라스 알케스터에게 찾아가 속성의 끝이라는 퀘스트를 받아주고 퀘스트 재료로 파이봄의 불씨 쉰 개, 작은 불꽃 깃털 열 개, 켄타우로스의 불꽃 열 개를 지급해주면 되며 그 이후 오르비스 탑 십 층에 있는 비밀의 방 허클에게 찾아가면 과학의 도움을 받아볼 것을 권유하며 휴즈를 찾아가라고 하는데 휴즈는 오르비스 탑 지하 이 층 휴즈의 연구실에 있으며 소환물의 뼈대가 될 재료인 영혼의 주머니를 얻어야 하고 뼈대 재료는 오리알콘 열 개와 아다만티움 다섯 개, 미스릴 다섯 개, 그리고 영혼의 주머니의 재료는 자유로운 영혼 쉰 개, 사악한 영혼 쉰 개, 속박의 굴레 서른 개, 소환의 돌 서른 개가 필요하다. 이렇게 재료를 받아준 후 해당 아이템을 알케스터에게 가져다 준다면 루디 최하층 시간의 통로에 있는 플로에게 찾아가 게이트키퍼를 처치 이 개의 열쇠를 획득하면 차원에 있는 속성 타나토스의 방으로 보내주며 입장 조건으로는 사 차 전직을 완료한 선콜 이 인 파티가 필요하기 때문에 같이 퀘스트를 깰 사람과 함께 이동을 해줘야 한다는 뜻이며 그 이후 속성의 타나토스를 처치 후 불의 영혼석을 획득한 뒤 알케스터에게 찾아가면 이프리트 퀘스트가 완료가 된다. 그리고 마지막 법사 공용 스킬인 인피니티를 배우기 위해서는 엘라스 장로의 관저에 있는 타일러스에게 찾아가 타일러스 호위 퀘스트를 진행 후 타일러스를 지켜라 맵의 파티원과 입장 제한시간 십 분 동안 타일러스를 지키면 성공하는 퀘스트이며 법사는 인피니티, 궁수는 드래곤 펄스, 도적은 쇼다운 스킬 북을 획득할 수 있다. 이렇게 메이플랜드 사 차는 방법과 썬콜 사 차 스킬퀘에 대해서 알아봤으며 앞으로 이러한 영상들을 미리 만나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